방탄소년단 정국이 단체가 아닌 개인으로 피파 카타르 월드컵송을 부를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정국은 지난 시월 이십사일 홀로 카타르 항공편에 몸을 실었습니다. 기자들은 카타르 월드컵 일정차라고 이를 소개했지만 솔로 뮤비의 가능성도 있기에 확실한 내용이 없어 답답하던 차였는데요. 현지에 도착한 정국은 바로 촬영에 들어갔습니다. 역시나 정확한 내용은 없지만 신나는 분위기에서 카메라를 쳐다보고 노래를 하는 정국의 모습, 그리고 많은 나라의 국기들이 준비되어 있는 모습들이 떠 월드컵 관련 영상물을 촬영할 거란 예측이 많아졌는데요. 확정적인 근거들이 떴습니다. 먼저 피파 월드컵 엔터사업 경영자이자 그래미상을 수상한 프로듀서 리던이 정국의 인스타를 팔로우한 것이 포착되었습니다. 그리고 카타르 월드컵송 뮤직비디오 총괄 제작자가 정국을 팔로우했으며 카타르 월드컵송 뮤직비디오 헤메스 담당팀 역시 정국을 팔로우하였습니다. 이렇게 공통적인 직업을 가진 세 사람이 정국을 팔로우한 데다가 한 외국 아미가 리던에게 정국과 작업을 한 것이 맞냐고 디엠을 보냈고, 리던은 이에 하트를 클릭해줌으로써 답변을 대신하였습니다. 또한 이 경영자는 정국이 출국하기 얼마 전에 뉴스에 나와서 유명 셀럽과 함께한 개막식 서프라이즈 곡을 논의 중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엠씨가 누구냐고 자세히 묻자 유명 남자 셀럽 한 명이라고 정확히 짚어주기도 했는데요. 정국은 이들이 보내준 전세기를 타고 카타르로 향했습니다. 단연 정국을 강력하게 원한 듯한데요. 이를 알게 된 팬들은 월드컵송 리스트에 정국이 이름이 올라가는 건가? 정국이 이미지에 월드컵 너무 잘 어울리는 듯. 정국이는 진짜 잘 되는 일만 남았어. 대한민국을 넘어선 카타르 왕자 강아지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